매장에서 검증된 순수익 삼십사 퍼센트이라며 과장된 정보를 제공해 가맹 희망자를 유인한 여우의 가맹본부 퍼스트에이엔티가 제재 대상에 올랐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김밥 분식 전문점인 여우의 가맹본부 퍼스트에이엔티의 가맹사업법 위반 행위에 대해 시정명령 및 과징금 이억 오천만 원 부과를 결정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허위 과장 정보를 제공한 행위, 정보공개서 제공 의무 및 가맹계약서 사전 제공 의무를 위반한 행위 등에 관한 처분이다. 퍼스트에이엔티는 이천십구 년 시월 가맹 희망자와 여우의 가맹점 개설과 관련된 상담을 하면서 직영점 가맹점에서 검증된 원가율 삼십 퍼센트, 매장에서 검증된 순수익 삼십사 퍼센트, 원가율 삼십일 퍼센트, 순이익 삼십사 퍼센트, 여우의 김밥 매출 구조는 매장 평균치 등이라는 창업 안내서를 제공했다. 그러나 원가율 및 순이익률에 관한 정보는 직영점 한 곳의 이천십구 년 삼월 및 사월의 매출 자료를 토대로 작성된 것이었다. 원가율 등이 직영점뿐만 아니라 가맹점을 포함한 전체 매장에서 충분히 검증된 수치로 인식될 수 있는 창업 안내서의 표현과는 달랐다. 이는 가맹본부로 하여금 가맹 희망자에게 사실과 다르게 정보를 제공하거나 사실을 부풀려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를 금지한 가맹사업법 제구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위반된다. 또 퍼스트에이엔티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쉰다섯 명의 가맹 희망자에게 정보공개서 및 가맹계약서를 제공한 날로부터 십사 일이 지나지 아니하였음에도 이들로부터 점포개발 및 상권 분석 명목으로 각각 가맹금 백만 원씩을 수령했다. 이는 가맹계약 체결 전에 가맹 희망자가 가맹사업과 관련된 중요한 정보를 미리 알고 신중하게 가맹계약을 체결하도록 하기 위해 가맹 희망자에게 정보공개서와 가맹계약서를 제공한 날로부터 십사 일이 지나지 아니하면 가맹계약을 체결하거나 가맹금을 수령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는 가맹사업법 제칠 조 제삼 항 및 제십일 조 제일 항에 위반된다. 공정위는 이번 조치는 가맹 희망자의 가맹계약 체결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점포, 수익 상황 등에 대한 가맹본부의 위법 행위를 적발, 제재한 것으로서 가맹점 모집 개설 단계에서 발생하는 가맹본부의 부당한 거래 관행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공정위는 앞으로도 소상공인인 가맹점주의 권익을 두텁게 보호하기 위해 가맹본부의 불공정 행위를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법 위반 확인 시 엄중 조치할 계획이다.